근데 ITK 얘기대로라면은 구스토가 저대로 올라가고 거의 똑같다는데요. 저는 그러니까 그 클래식한 3백을 쓸 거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일단 ITK 얘기는 그러네요. 지금 되게 중요해졌어. 본머스 졌지. 아스날은 뭐 큰 관련 없는데 뉴캐슬하고 노팅엄이 붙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뉴캐슬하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뿌그러지든 아니면 뉴캐슬하고 둘이 비겨갖고 승점을 잃든 오늘 이기면 정말 커요. 그리고 맨시티하고 리버풀이 있단 말이야. 진짜 너무 중요해졌어요, 오늘 경기가. 자, 책님 바로 갈까요? 자, 책님, 오늘 첼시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 형님. 빌라를 이길까요? 열심히 하시잖아. 잠깐만, 이거 그러니까 반전 먼저 때리고. 열심히 하시잖아. 열심히 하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형님. 프로에서는 승리예요. 열심히 해서 우리가 이기나요?
좆까.
아! <laughs> 아. 형님 다시 한 번만 생각해 주십시오, 형님. 형님, 제가 진짜 잘못했습니다. 다시 한 번만 생각해 주십시오. 형님, 오늘 첼시가 이기나요? 아, 그래요? 이게 뭘 찢는 걸까요? 그래, 뭘 찍긴 찢는답니다. 예. 이번 라운드 홈팀 승률은 0이다. 아, 왜 꼭 저런 기록을 우리가 깰 것 같지? 짜증나게. <laughs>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제임스가 중앙으로 들어오는 것 같고, 제임스 중앙에 구스, 아, 이거네요. 지금 이 라인업 떼놓은 것 같아요. 네투톱인 것 같아, 심지어. 그러네요. 네투톱이네요. 자, 네투 뒷공간, 네투. 아, 개깝. 와, 벌써 침투 너무 많이 썼는데. 아, 이거 에메신이 너무 잘 나왔다. 엔조 슬쩍 네투. 와, 근데 네투 괜찮은데? 잠깐만, 이거 괜찮은 건가? <laughs> 그러니까 아니, 네투 괜찮겠는데 잘하면? 아, 2분 동안 보여준 모습 너무 좋은데요. 찰로, 아, 왜 또 분위기 좋은데 또 이거야? 저번에 마두에케였잖아. 왜 일어나? 일단 안 돼. 아, 이거 일단 토신이 몸을 풉니다. 아, 이거 저번에도 이렇게 꼬였던 것 같은데. 아, 짜증나네. 아, 토신이 들어오네요. 이건 변수인데. 토신 잘해주자. 또 이렇게 됐으면 잘해줘야지 또. 네투 좋아. 네투. 아, 오늘 네투 일 내겠다. 그렇지! 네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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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늘 일 내겠더라니까. 아, 오늘 네투. 와, 오늘 네투 일 내겠더라니까. 나이스, 나이스. 근데 얘들 알지? 두 골 더 넣어야 돼. <laughs> 얘들 알지? 두 골. 우리는 한 골은 안 돼. 그 지긋지긋한 패턴 알지? 자, 길게 넣어주는데요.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와, 저 너무 잘 넣었어. 제임스지 방금. 아, 너무 잘했어. 자, 올렸습니다. 헤더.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다 안 걸리냐? 뺏어. 나이스. 이거 노반칙, 노반칙. 이거 지가 넘어졌어. 내주고. 자, 엔조. 엔조! 아우, 말도 안 돼. 아, 근데 이거 은쿤쿠 박수 한번 줍니다. 이거 은쿤쿠 정말 잘했어요. 잘한 건 칭찬해야지. 이건 이거 그냥 한 골 먹을 수 있었는데 까비. 안 돼요. 안 돼요. 선생님들, 선생님들 잠시만요. 오케이. 선생님, 선생님. 네, 꺼지시고. 네, 좋습니다. 자, 구스토. 아, 구스토야. 아, 잘못했습니다. <laughs> 잘못했습니다. 자, 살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오. 자, 꺼지시고. 네. 아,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이, 아이. <laughs> 잘못했습니다. 자, 때립니다. 다음. 와, 파머 진짜 꺾어 차는 거 예술이었는데, 그죠? 마르티네스가 아예 반응을 못했는데. 진짜 전 세계 이기고 있는데 이렇게 긴장 많이 하는 팀은 우리 팀밖에 없을 거야. 이기고 있는데, 지는 거 쫓아가는 것도 아니고 이기고 있는데 이렇게 긴장 많이 하는 팀은 우리밖에 없을 거야. 오, 여기 왜 이렇게 열려있죠? 자, 마트센인 것 같은데요? 자, 올렸습니다. 오, 요르겐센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오, 깜짝이야. 큰일 날 뻔했죠? 뒤에 누가 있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야, 이거 진짜 엄하게 골 한 골 줄 뻔했네요. 제임스, 이거, 야, 이게 얼마나 비싼, 이게 깨지면 어떡하려고, 이 새끼가 막, 좀 새끼 이거야. 괜찮아? 다 만져봐. 무릎하고 허벅지하고 종아리하고 뭐 발목하고 복숭아뼈하고 다 만져봐. 괜찮아? 아, 설마 머리로 또, 아유, 아플만하네. 이건 아플만하네. 에휴. 아, 그치. 나도 지금 그래. 아, 그러니까 사실 음료수 마셔도 되거든요. 근데 동료가 누워갖고 의료진이나 치료받는데 음료수 마시는 거 좀 괴리감 들기는 해요. 먹어도 되거든, 당연히. 먹어도 되는데 뭔가 좀 내 동료가 아파서 누워있는데 음료수 먹는 게 좀 그래 좀. 아, 근데 제임스 이렇게 미드필더로 쓰는 거 참 좋은데, 아, 이게 유통기한이 있어서, 아, 정말 안 깨지면 안 되겠니? 오, 야, 이거 패스 봐봐. 와, 제임스 패스 봐봐. 아, 어떻게 이렇게 이번 시즌만 어떻게 안 되겠니? 무드릭이 가자. 이거 좋습니다. 역습 네투. 네투 가자. 네투. 네투. 아! 오늘 네투 폼 너무 좋은데 한 골만 넣자. 와, 이거 들어가는 움직임 봐봐. 네투. 와, 씨. 길게 넣어주는데 네투? 없죠? 네투 가자. 네투. 네투. 아, 네투 오늘 하나 넣을 것 같은데 미치겠네. 헤더 clearing 좋아요. 걷어야죠. 걷어야죠. 아, 서로 양보할 게 아니라 걷어야죠. 우와, 우와, 아이. 오프사이드인가요? 오프사이드. 나이스. 아, 그러니까 거기서 양보를 하면 어떻게, 서로 양보를 하면 어떻게 걷어야지. 아, 깜짝이야. 큰일 날 뻔했잖아. 잠깐 VAR 보는데요. 아, 쟤도 있구나. 이거 on이다, 이거. 이거 on이다, on이다. 아씨.
아, 골이네. 아, 여기서 씨. 저기 엔조 때문에 걸린 것 같은데? 어. 파머야, 아, 파머야. 나 어떻게든 해봐. 자, 아, 은쿤쿠가 못 받았어. 파머? 왔다. 파머야. 너야. 파머야. 아, 파머 이거 원래는 걸렸다면 넣는데. 파머 맞아. 이거 백발백중이었는데 이거 찼다면 들어갔었는데. 아, 이게 안 되네. 자, 이거 잘 밀어줬죠. 제발. 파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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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머. 아, 이게 안 들어갔어. 아, 짜증나. 와, 이게 안 들어갔어. 아, 이건 너무 잘 찔러줬는데 이거 옵사이드 아닌 것 같거든요. 아니면 저쪽으로 내주든지. 아. 자, 산초 준비합니다. 은쿤쿠 나가고요. 너무 지쳤어요, 은쿤쿠. 아, 돌아가시겠다 정말. 매번 왜 이러냐. 에너지 레벨 관리가 이렇게 안 되나? 아니, 우리는 일주일을 쉬었는데 전반전에 너무 너무 오버페이스 하나? 아니, 이건 아, 구스토야. 아. 아니, 이거는 막 아씨. 네투 지금 포르투갈어로 욕했다. 난 진짜 내가 한 번 건다. 이란 <laughs> 이거 한 번 했다. 내가 네투면 한 번 했어. 와, 아, 이렇게 먹히나. 아, 짜증나. 아, 근데 그걸 못 막아줬네. 아, 오늘 요르겐센 잘 맞긴 했는데 그걸. 아, 이제 무슨 수로 뒤집을까? 뒤집는 건커녕 어떻게 따라갈 거야 이제. 이렇게 떨어져갖고 에너지 레벨이. 도대체 이 상황에서 아무구 보강은 왜 한 거야? 아, 정말 무슨 생각이었을까 아무구 보강은. 아, 제발 좀 집어넣어. 제발 좀. 아우, 제발 좀. 아, 넌덜머리나 이놈의 팀. 아우, 넌덜머리나 이놈의 팀. 아, 그냥 좀 집어넣어봐 좀. 아우, 짜증나. 아우, 짜증나. 아, 10경기 9승점이에요? 어마어마하다 우리도. 말이 안 나온다 진짜. 말이 안 나와. 와. 아니 근데 오늘 나쁘지 않았는데. 아, 근데 매번 전반에 나쁘지 않고 후반에 왜 이렇게 에너지 레벨이 뚝 떨어지냐. 아, 미치겠네. 이젠 부상자도 많아서 교체할 애도 없어. 아, 진짜 미치겠다. 아, 그러니까 겨울에 보강을 좀 했었어야 됐다니까 진짜로. 아니 아무구, 여기서 아무구 보강이 맞아 진짜로? 아, 나 너무 속상해요. 아, 미쳐버릴 것 같아. 아니 이게 벌써 몇 번째야 이런 경기가. 전과 똑같은 패턴에 찰로바만 이런 경기야 진짜로. 아, 맞아. 그러니까 그게 미치는 거야. BS님 얘기대로 전과 똑같이 졌는데 찰로바만 잃었어. 그리고 우리가 되게 변화도 많이 줬잖아요. 솔직히 오늘 제임스 딱 올려 쓰고 구스토 네투는 너무 기가 막힐 정도였는데 이러고도 못 잡다니. 에너지 레벨이 어떻게 우리가 먼저 떨어지지? 이래서 체력 코치 구하는 건가? 와, 오늘은 진짜 파머는 쉴드 못 치겠다. 야, 너 둘 중에 하나만 좀 집어넣지 그랬냐? 그 마지막에 그건 진짜 집어넣지 그랬냐? 너 평소에 잘 맞넣더니 왜?
클래식한 풀백으로 2324 빌드업도 써봤고 인버티드도 써봤고 네투톱도 써봤고 은쿤쿠 false nine도 써봤고 파머 우윙도 써봤고 은쿤쿠 좌윙도 써봤고 제임스 미드필더도 써봤고 조지도 써봤고 진짜 다 해봤습니다. 선수들이
그러니까 솔직히 오늘은 마레스카 교체가 답답하다 그러는데 여기 교체 라인 한 번만 보시겠어요? 이거 누굴 넣냐고. 근데 이제 그거지. 그러니까 몇몇 분들은 왜 화가 났냐면 에너지 레벨이 전반과 후반이 이렇게 차이가 있으면 오케이, 교체 안 하는 거 알겠어. 그럼 조율을 봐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말씀 중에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후반에 자꾸 퍼지니까 그럼 우리가 경기를 한 골을 넣고도 자꾸 이르니까 그럼 마레스카가 그걸 좀 관리해줬으면 좋겠다 이거 아니에요? 벌써 한 7, 8경기째 이러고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거 외에는 저 오늘 마레스카 뭐 욕할 거 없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오늘 저는 솔직히 변화 다 줄 만큼 줬는데 뭐. 아니 내 네투는 그냥 첼시랑 안 맞나? 이 새끼 오늘 엄청 잘했는데. 오늘 만약에 첼시가 이겼으면 네투만 계속 칭찬하려고 그랬는데 이 새끼는 진짜 첼시랑 안 맞나? 왜 지가 제일 잘한 경기는 첼시가 못하지? 아니야, 그래도 오늘 진짜 네투는 정말 잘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네투가 에너지 레벨이 떨어졌다 그러면 전 이해할 수는 있어요. 네투 정도는. 왜냐면 정말 많이 뛰었어. 좌우에서. 거의 제로톱으로 프리 롤로 뛰어갖고 진짜 오늘만큼은 저 네투 쉴드 치고 싶습니다. 진짜로. 오늘 네투를 뭐라고 하는 건, 그러니까 평소에 네투가 못한 건 맞거든요. 근데 오늘 네투를 뭐라고 하는 건 진짜 제임스, 네투, 쿠쿠레야까지는 뭐라고 하기가 좀, 카이세도는 근데 좀 나중에 흥분하더라고. 그거만 빼면은 뭐 요들을 까는 건 좀. 아, 이번 시즌 진짜 이렇게 보내는 게 맞나? 챔스권이 눈앞이었는데 이렇게 끝내는 게 아니야. 그리고 우리가 여름에 또 다시 보강을 한다고 해서 다시 챔스권에 들 자신이 있나? 기회가 왔을 때 먹어야 되지 않나? 아, 미치겠네 정말. 아, 이번 경기 좋았어요. 저는. 약간 전후반 체력 관리만 좀 이제 좀 들어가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제일 이해 안 되는 거 1순위 골킥 때 왜 자꾸 고릴이 골키퍼 주고 그냥 뻥 차는 거임? 네투 은쿤쿠 엔조가 공중볼 딴 거 본 적 있음? 그러면 라인 조율 잘해서 세컨볼이라도 먹던가. 그것도 안 되는데 왜 하는 거임?
그래서 오늘 네투 한번 칭찬하려고요. 네투 생각보다 잘 버티지 않았습니까? 저는 잭슨보다 잘 버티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 공중볼이 넘어왔을 때 말씀대로 요르겐센이 차든 코릴이 차든 공중볼 넘어왔을 때 그나마 네투 정말 잘 버티던데요?
어떻게 된 게 병신들이.
아, 근데 오늘은 진짜 이거 체력 관리 얘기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마레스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오늘 전술. 근데 상대는 3일 전에 경기를 치렀던 팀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정말 젊은 팀인데 우리 체력이 먼저 떨어진다는 건 이거는 그러니까 선수 교체는 둘째치고 그러니까 사람이 없잖아요. 교체할 사람이. 그러면 지금 이 안에서 이 체력 조절을 좀 해줘야 되는데 3일 전에 리버풀하고 상대했던 아스톤 빌라보다 우리 체력이 먼저 떨어진다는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현저히 떨어지지 않습니까? 후반전 되면. 그러니까 이거를 마레스카가 템포를 좀 조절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체 자원이 없는 거 인정하고 넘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 그럼 이 상황에서 토신 들어갔죠. 산초 들어갔고, 그럼 듀스버리얼, 조지, 메우카, 아챔퐁, 스미스, 여기서 아무 구 중에 누굴 넣냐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는 동의를 하는데 후반에 상대가 교체를 하면서 어느 정도 에너지 레벨을 다시 끌어올릴 때 우리가 상대가 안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까지 털리고 전반에 한 골을 먼저 넣었는데 2대1로 뒤집히는 게 몇 번째예요 이게. 풀럼전에도 그랬지. 요번에도 그랬죠. 입스위치 때는 그거 아예 안 되고 지지를 않나. 그쵸? 우리가 차라리 나이나 많은 뭐 노인네 팀이다, 노인정 팀이다 그래갖고 막 진짜 뭐 30살, 35살 막 이런 애들밖에 없어. 부상자들이 너무 많아서. 뭐 그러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뭐 우리의 에너지 레벨이 먼저 떨어지겠죠. 근데 가장 젊은 팀을 들고도 이런다는 건, 그쵸? 솔직히 말해서 한두 번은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에메리 전술에 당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벌써 이게 10경기 2승이지 않습니까?
지금 에그발리 클리어레이크 새끼들이 족부지 부리는 거 100.
몇 번을 당하는 거야 이거만. 아, 저 오늘 전술은 불만이 없었어요. 근데 또 똑같은 맛으로 지는 게 너무 화가 나서 그래. 결국 전반에 한 골 넣어갖고 아 불안해 불안해 한 골은 안 돼, 후반에 두 골 먹고 저 이게 전술은 바뀌었는데 상황은 똑같으니까. 근데 체력이 떨어지면 전술을 수정해야지. 결국 전술 문제인 거 아니에요? 후반에 상대의 대응에 전혀 반응을 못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게 그거잖아요. 우리 보드진하고 감독이 얘기하는 게 부상자들이 너무 많다 이거 아닙니까? 그럼 있는 자원 내에서 체력 관리를 해야죠. 어쩌겠어요. 빌라도 부상 많아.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에메리는 그 얘기 안 하잖아요. 그죠? 에메리는 오늘 대응을 해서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마레스카의 대응이죠. 전술은 좋았다니까요, 오늘. 저 마음에 들었어요, 오늘 전술. 그러니까 전반전에는 정말 시즌 초 경기력도 나오면서 이렇게 보여주길래 좋았다니까요. 근데 파머 한 골만 넣지. 아, 그게 괜찮은 찬스들이 많아. 이거 매번 왜 이 얘기만 하는 거 같냐, 어째. 아, 오늘 이겼으면 사엠전 레스터전 딱 이렇게 연승, 그러니까 분위기도 반전하고 연승 가도 딱 달리면서 챔스권 안전하게 다지고 그랬는데, 아, 짜증나. 저는 오늘 딱 하나만 불만인 게 뭐냐면, 그냥 조지나 이런 애들 투입해가지고, 그러니까 조지를 파머랑 바꿔가지고 투입해가지고 에너지 레벨이라도 유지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니까 1대1일 때. 저는 조지가 뭔가 뒤집어줄 거라는 생각은 안 해요. 근데 조지가 딱 나오면 저번 브라이튼전도 그렇고 에너지 레벨이 있으니까, 얘는 기본적으로 체력이 있으니까 그래도 계속 공격 시도를 해주더라고요. 차라리 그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은 있어요. 파머가 계속 번번이 안 먹힌다면. 파머는 70분 80분까지 계속 안 먹히고 있지 않았습니까? 저는 사실 뭐 여기서 조지가 들어가면 3대2로 뒤집었다? 그런 생각 안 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에메리도 말런 집어넣고 래시포드 집어넣고 뭐 아센시오는 잘 넣었죠. 아무튼 그런 식으로 계속 넣잖아요. 그거 하나만 했으면 얼마나 아챔퐁이 들어갔다고 수비가 됐을 것 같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그리고 최근에 파머가 너무 말리고는 있어요, 진짜. 전반전에 파머 열심히 쓰고 후반전에 교체를 해줘도 되잖아요. 그쵸? 파머가 벼슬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뭐 몇 경기 동안 말리고 있으면은 좀 요르겐센이 오늘 그래서 나온 거 아니야? 산체스가 말리고 있으니까? 체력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멘탈 문제고 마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은쿤쿠 막 힘들어하고 이런 거 보면 체력 문제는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그 체력 코치를 제가 알기로는 그 럭비팀에서 데리고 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구단 측에서도 이 체력 관리에 대한 문제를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근데 진짜 리얼 진짜 오늘 이길 줄 알았는데 전술도 너무 맛있게 준비해 왔길래 아, 그래서 데미지가 더 커요. 솔직히 데미지가 그래서 더 큽니다. 평소같이 그냥 먹던 맛으로 졌으면 좀 덜 화났을 텐데 아, 오늘은 데미지가 너무 커. 누굴 탓하겠냐? 우리 보드진을 탓해야지. 뭐 그렇다고 오늘 이긴 빌라를 탓할 거야? <laughs> 아, 왜 이겼어요? 이럴 거야? 그치, 맞아. 우리를 탓해야지 누굴 탓해. 맞아. 맞는 말이에요. 유로파만 바라보고 리그를 보면 마음이 편해지냐 그러는데 유로파를 바라볼 수 있나요? <laughs> 그건 가능해? 빌라도 이제 우리 턱밑까지 쫓아왔는데? 그럼요. 아, 그러니까 가르나초에 5천만 파운드 쓸 그럴 시간에 차라리 다른 자원을 노리는 게 낫지. 솔직히 가르나초급을 정말 못 찾아요. 그러니까 저는 못 찾아요. 전 스카우터 팀이 아니니까. 근데 우리 구단이 그거 하나를 못 찾는다고 진짜? 그러니까 적재적소에 돈도 적게 들어가면서 가르나초급을 정말 못 구한다고요? 3년이 짧아? 진짜? 아, 그러니까 정말 3년이 짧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보엘리 컨소시엄이 갑자기 들어왔어요. 러우 전쟁이 터져서. 그래서 갑자기 잡았는데 왜 못하냐고 얘기하면 제가 억까가 맞아요. 야, 시간을 좀 줘라. 야, 유스들이 나중에 터져갖고 좋은 팀 될 수도 있잖아. 근데 3년이 짧냐고. 근데 점점 안 좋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상향을 하는 게 아니라 느리지만 우상향하는 게 아니라 아주 완곡선을 그리면서 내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상향을 그러니까 느리지만 이렇게라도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 정말 완곡선을 그리면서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PSR이 있고 FSR이 있는 요즘같이 재정적으로 타이트하게 압박하는 지금 이 상황에서 이렇게 계속 돈을 못 벌면 나중에 주요 선수들을 지킬 수는 있어요, 우리? 나중에 주요 선수들을 팔기 시작한다니까, 그러면? 우리가 계속 챔스도 못 나가고 이 스폰서도 여전히 없죠, 우리? 스폰서도 없고 이렇게 계속 돈을 쓸 수 있는 자금에 대한 압박을 받기 시작하면, 게다가 이렇게 악성 재고 많아지고, 그럼 그때부터 어떻게 되냐면 얘는 팔아도 되지 않나라는 애들이 생겨요. 그렇게 하나씩 둘씩 나가는 거예요. 에이, 첼시가 그러겠어요. 미래는 밝습니다. 미래 다른 구단들은 열심히 안 하겠어? 망쳐먹고 싶어서 하는 사람이 있기야 있습니다. 바르토메 같은 애들이 있어요. 글레이저 같은. 있기야 있는데 그러니까 전반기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요. 전반기 때는 너 그냥 잘 지켜보지 않았냐 그러는데 잘 나가는데 왜 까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구단이 잘만 나가고 있는데 뭔 걱정이 있어. 잘 나가는데. 그러니까 전 진짜 팬이라니까. 구단이 옳은 방향이든 아니든 지금 현재 잘 나가고 있잖아. 그러면 이 미래를 볼 때도 결국 미래도 밝은 미래겠죠. 왜냐면 좋은 길로 쭉 가고 있는데 결국 그 종착지도 밝은 미래겠지. 그럼 파머 못해진 것도 커요. 파머만 잘 시즌 초 같았으면 이겼을 거예요 오늘. 암튼 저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밤 되시고요. 아, 좋은 아침이네요. 좋은 아침 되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좋아요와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드려요.